여름에 일본 와서 이걸 안 산다고요? 오늘은 일본 드럭스토어에서 여름 필수템 6가지 소개해드릴게요. 첫 번째, 셔츠쿨. 외출 전에 옷에 4-5번만 뿌리면 바로 시원해집니다. 강한 타입, 약한 타입, 대용량까지 있으니 하나는 무조건 챙기세요. 두 번째는 히야론 급냉팩. 힘 한번 주면 바로 얼음이 되는 여름용 쿨팩. 원하는 순간 즉시 사용 가능하고 지속시간도 길어서 가방에 몇 개 넣고 다니면 여름 끝판왕.
엄청 시원해.
세 번째, 비오레 냉타올. 목에 두르기만 해도 체감온도 -3도. 다른 회사 것들도 많이 있고 재사용 가능한 타입도 있습니다. 네 번째, 염분차지. 땀 많이 흘리면 열사병 위험이 있잖아요. 이거 하나 먹으면 열사병 예방도 되고 피로도 확 줄어요. 짭짤하지만 의외로 먹을만 합니다. 다섯 번째는 두피 쿨 스프레이. 정수리에 땀 줄줄 흐르시는 분들, 이거를 머리에 뿌리면 미친듯이 시원합니다. 두피가 약하신 분들은 주의하세요. 여섯 번째, 비오레 미스트 UV. 선크림 바르는 거 너무 귀찮죠? 이건 미스트 타입이라 얼굴에 뿌리고 두드리면 끝. 팔, 목, 심지어 머리카락까지 다 오케이. 더운 여름에 일본 여행 무조건 써야 하는 필수템 꼭 써보세요. 진짜 일본 이야기는 멘스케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